자, 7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1차 함수 y는 x하고, 자, 1차 함수 요거하고 2차 함수 요걸로 둘러싸인 도형, 뭐 요렇게 뭡니까? 뭐 물고기처럼 생겼습니까? 뭐 하여튼 뭐 이렇게 생긴 도형, 둘러싸인 도형 안에 정사각형이 있대요. 정사각형이 있는데 대각선의 길이를 묻고 있어요. 그럼 이제 요걸 좀 확대해서 그려 보입시다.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럼 여기 이제 정사각형이니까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생길 거예요. 그래서 뭐 대각선의 길이 물었으니까 그러니까 A점이죠. 여기 A입니다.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D, B가 아니고 C구만. C, B. 그래서 여기 X를 P라고 잡으면 A점의 좌표는 P, P 제곱이 돼요. 그지? 오케이. 그 다음 요 길이 뭐 정사각형이니까 이걸 T라고 할게요. 길이를 다 T라고 할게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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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그러면은 C의 좌표는 P, 여기 뭐야? P죠. 그럼 이제 여기서 식이 하나 나와요. P 제곱에다가 2T, 요 두 칸 위로 가면 P가 돼요. 자, 식 하나 나왔습니다. 식 하나 나왔고, 두 번째 봅시다. 그 다음, B의 좌표는 여기, 요 P에서 오른쪽으로 T만큼 갔죠. 그래서 P 더하기 T, P 더하기 T의 제곱이 되고요. D점의 좌표는 P 빼기 T, P 빼기 T가 돼요. 그래서 또 두 번째 식이 나오죠. 뭐냐면 이제 얘네 이제 Y 좌표가 똑같은 거예요. B랑 D Y 좌표가 똑같으니까 P 빼기 T는 P 더하기 T의 제곱이 돼요. 자, 식이 두 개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목표가 뭡니까? 목표 대각선의 길이잖아. 그러면 목표는 얘예요. 얘가 목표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요 두 식으로부터 t를 이제 구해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나 한번 보자. 여기서 p 제곱이 p 빼기 얼마? 2t가 되잖아요. P 제곱이, 아니요, 그렇게 하지 말고요. P가 p제곱 더하기 2t가 되니까 뭐 그걸 여기다 바로 대입합시다. 그러면은 p제곱 더하기 2t 빼기 t는, 자, 여기 좌변이고 우변은 p제곱 더하기 2pt 더하기 t제곱 이렇게 되고, 그래서 p제곱이 예쁘게 사라져요. 그럼 여기는 t고 2pt 더하기 t제곱이에요. 그래서 뭐 그림 보시면 그림 상황에서 t는 절대로 0보다 크거든요. 다시 말해서 0이 아니니까 양변을 t로 나눠줘도 돼요. 그러면은 1이고 2p고 더하기 t가 된단 말이야. 자, 이렇게 돼 있죠. 2p는 1 빼기 t가 되고요. 그래서 p는 2분의 1 빼기 t 이렇게 되죠. 자, 요거를 첫 번째 식에 넣을게요. 첫 번째 식, 요 1번 식에. 그래서 2분의 1 빼기 t의 전체 제곱 더하기 2t는 2분의 1 빼기 t가 되고요. 4분의 1 빼기 2t 더하기 t제곱 더하기 2t는 2분의 1 빼기 t니까, 자, 양변에 4를 곱하면 1 빼기 2t 더하기 t제곱 더하기 8t는 2 빼기 2t. 자, 이렇게 되고 2t, 2t 이렇게 사라지고 t제곱 더하기 8t 빼기 1은 0이니까 뭐 근의 공식 어차피 인수분 안 되지 않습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이거 17이죠. 네. 여기 17이에요. 근데 우리가 구하고는 대각선 기잖아. 2t가 바로 이게 대각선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2루트 17 빼기 8이니까 좀 비교해보면 a는 17이고 b가 마이너스 8이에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하라 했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가 아니고 9가 되겠죠. 네, 정답 9.